개같이 완쾌합시다. 그래도 자객 기준은 맞췄으니까 남은 기간 하루에 삼십억씩 하면 십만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룹 사냥을 종용하는 사람으로서 이 힘든 와중에 그룹 사냥을 가겠습니다. 음, 일 분인가? 삼십팔 분에 일억 오천에서 스타트요. 한번 체크해보자. 한 시간 얼마나 먹나. 지금은 흉가 일 대이 사냥 중이고요. 흉가목 혼 걸고 한방. 이제 나도 체력이 높아지니까 이제 슬슬 이제 도사를 가려보기 시작했어요. 이제 예전에는 그냥 넙죽 그냥 어, 도사면 오케이 였는데 이제는 깐깐한 면접관의 시선으로다가 큰일났다. 나 감기 오나 보다. 지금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 승급해야 되는데. 날이 갑자기 추워져서 그래. 어제 너무 추웠어. 말이 안 되게 추웠어. 날씨가 무슨 깜빡이를 안 켜고 들어오니까 내가 그래도 약간 빙다리 핫바지 격수는 아닌가 봐. 지금 사냥하면서 이제 도사님들이 다 나눠주더라고. 근데 지금 벌써 체력 지금 십사만까지 다 찍은 사람들 되게 많더라. 십사만 다 찍고 경험치 탱크에 경험치 저장까지 하는 사람들 있던데. 일 차 하기 전에는 십사만 위로 못 올립니다. 경험치가 이제 또 총 저장 가능량이 백만이고 그것까지 다 채운 사람은 한 마, 마력 한 이, 이, 삼만 정도 찍어 놓겠네. 네, 저는 생방은 여기서만 합니다. 그러니까 저를 보러 오실 분들은 여기로 오세요. 유튜브로 라이브를 하면 사람이 되게 많아서 도움이 많이 되고 하는데, 문제는 그렇게 사람이 많아지면은 분탕이들이 생겨요. 분탕이들. 나는 시청자가 절반이 되더라도 분탕이들은 못 참거든.
석쌤 충신이 빗장이도 십사만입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나 언제 따라가냐 이거. 체력 팔만, 칠만, 칠만이라면 칠이 백사십억 차인가? 부럽다. 며칠간 이제 좀 쉬면 되겠네? 아니지. 어딜 쉬어. 경험치통 채워야죠. 흉가 한방컷 기준을 알려드립니다. 혼으로 육만대 한방 나고요. 노혼으로 딱 십만대 한방 나요. 흉캐가 스커지 메타로 이억 오천 정도 먹거든요.
확실히 도사랑 사냥 가는 거 훨씬 느리긴 해. 근데 이분들이랑 사냥을 많이 가놔야 나중에 이제 같이 뭐 할 거 하지. 함께 가야 합니다. 도사들을 주변에 결집하고 있는 이유. 이 매월 썸을 먹을 거예요. 사성 통일이 목표야. 천하제패. 문파명 그거 어때? 문파명 숲. 내가 이제 숲에서 방송하니까 약간 이 사장님한테 이게 충신 느낌으로 찍어 놓는 것도 있고, 끼워 맞추려면 얼마든지 끼워 맞출 수 있는 많은 의미를 담을 수 있거든요. 숲 좋다. 근데 이게 외자가 되나? 근데 문파 비패 그게 얼마 할라나? 이거 엄청 비쌀 텐데. 바돈? 근데 바돈 떨어지지 않나? 지금 일단 떨어지는 추세잖아. 어느 정도는 갖고 있긴 해야 되긴 하겠다. 그 당시 시세가 기억이 안 나네, 가격이. 이게 문파 만드는 것도 만만치 않았거든? 한 시간에 한 이억 정도 되는 것 같네. 경험치 차이는 좀 나는데 호박 수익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는 룹사를 하는 것이. 아니요, 전 나눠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흉가 호난방에 보내는 격수가 흔치 않기 때문에 몇 명이 없거든요. 도사들도 딱 아는 거지. 솔직히 나는 지금 그냥 스커지 해버리면 더 빠르거든. 그래서 A급 격수다 사실은. 내가 넥슨이 막, 어? 작년부터 준비했다고 하는데 뻥 같아. 그냥 저 엠에스더블유가 너무 너무 빨리 치고 올라오니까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냅다 그냥 기습 공격한 것 같아. 개발자 삼십 명 붙었다며. 개발자 삼십 명이면요 진짜 대형 프로젝트야. 근데 현실 고증 하나도 못해. 렉 있어. 근데 뭐 이게 아무리 그래도 개인 대 기업 간의 경쟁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쪽이 이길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뭔가 그래서 사장 오다가 떨어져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쪽쪽 빨면서 그냥 천천히 해 하다 보니까 갑자기 엠에스더블유가 완성도가 너무 높네. 사장이 어느 날 와갖고 극대노 하면서 야 너네 어디까지 됐어? 숙제 검사를 했는데 아직 그룹창밖에 못 만들었는데요. 교환창은 그건 아직. 야 일단 출시해. 그런 게 아닐지. 캬, 잘했어 라이코스. 이거는 언제적 틀딱이냐 이거. 어? 이거 아는 사람 있나요? 음, 저거는 진짜 슈퍼 틀딱인데 아는 사람은. 라이코스가 전자담배가 아니라요. 옛날에 그 인터넷 그게 라이코스가 있었어. 근데 걔가 이제 모델 그런 거라서 자레스 라이코스 막 이런 그런 거였단 말이야.
공팔이나 좀 하고 오자. 육만 구천. 자, 지금까지는 그냥, 그냥저냥 그런 사냥이었다고 하면은 파티 사냥이라고, 어이, 뭐 이렇게 많어. 아우, 와캬파헉 농축. 자, 지금부터는 이제 솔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스커지 사냥입니다. 왜 스커지냐면 갖다 박으면서 사냥을 해요. 사실 이름을 남들이 먼저 정해버려 스커지지, 나였으면 죽음극복 사냥이라고 지었을 거야. 흉가 폭격기 열 번은 하면서 통계를 내야 돼. 이게 안정적인지. 아우, 이름 참 귀찮게도 지었다. 채널 옮겨야겠는데 이거 너무 많다. 여기 여기 많다. 야, 여기 왜 이렇게 많어? 와, 안정적 세 방이다. 이러면 스커지 되지 이거. 이러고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딱 세 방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오죠. 막 네 방, 다섯 방을 쳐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칠만 천인데 안전하게 딱 세 방 나오거든? 삑사리가 안 나. 이러면은 스커지 사냥이 상당히 안정적이다. 진짜 온몸 비틀기로 하려면 사만, 육만 사천부터 좀 돼요. 근데 이게 그래도 조금 안정적으로 조금 채 달고 조금 맞아도 될 정도면 칠만 넘으면 될 것 같고, 도사랑 하는 거랑 차이 많이 나죠. 왜냐면 도사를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까. 좀 사람 없는 데 가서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까지 이제 도사랑 사냥을 했잖아? 근데 도사랑 사냥을 하는 사냥법 이외에도 도적은 이 스커지 사냥법이 존재한다고. 그래갖고 이걸 보여달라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젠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파티가 쫑난 김에. 아, 근데 여기 사람 너무 많다. 딴 채널 가야겠는데? 지금 또 사람들이 이 흉가 사냥에 다 이제 몰릴 그 단계라 채널 reroll 하겠습니다. 채롤 하겠습니다. 채롤. 여긴 더 많어 사람이. 야, 씨. 지옥이다 지옥. 그냥 내 출캐릭 두 개만 딱 들고 데리고 그냥 가서 했으면 좋겠는데.
하나 내가 납치해봤어. 저기 엄청 많길래 딱 자리를 잡고 거기서부터 체크를 하고 싶은데 딱 한 시간 체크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얼마나 먹는지. 한 이억 오천 먹지 않을꼬? 아니 뭐야, 옮겼나 또? 응, 몽다리. 아니 단이가 얘네가 다 잡어? 와이씨. 와, 새놈이 하나씩 다 잡아먹네. 와, 전쟁터다 전쟁터. 전사 스커지 되지만 우리 전붕이는 출두가 없어요. 지금부터 재볼까? 자, 캐 받는 거부터 하자. 열두 시 오십 분에 일억 사천. 여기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체크해볼게. 이 이놈의 이 왕 쾌 억까만 없으면은 삼억 오천까지도 가거든? 근데 이게 핵심이에요. 사실 컨트롤이 필요가 하나도 없어서 그냥 운빨이 운빨. 퀘스트 억까만 안 당하면 엄청나게 빠르다. 벌써 이천사백만 했지? 네, 일부러 죽고 성황당에서 풀피 채우는 그 메커니즘으로 사냥하는 겁니다. 사실상 스커지보다 죽음 극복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우, 여기 좀 얘들아 다 서있지 마. 옹기종기 다 서있네. 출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이 사냥의 핵심은 운빨이에요, 운빨. 여기서 퀘스트를 얼마나 빨리 받아서 뛰느냐, 그게 전부입니다. 사냥 자체는 뭐 난이도도 없고 그냥 대충 필, 필 세 번 갈기고 튀면 되는 거라 튀는 것도 아님. 그냥 죽으면 돼. 아까 그 도사 두 명이랑 그렇게 그냥 한 시간 내내 진짜 흉가 몹을 학살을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도 일억 팔천에서 맥시멈 이억이야. 근데 여기는 이렇게 너네들이랑 떠들면서 막, 응? 퀘스트를 주네 마네 왕 이억가를 하네 마네 해도 미니멈 이억 사천 오천인 것 같아. 빠르게 하세요. 음. 나는 알트 팔, 구에 살감을 해놨거든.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살감, 살감, 살감을 그냥 하는 거야. 아니 누가 이걸 보호 걸어놨어. 아 진짜 어떤 양아치니. 아 진짜 희한한 사람들 많아. 저런 꼬장이나 출캐 사라짐 이런 게 없어야 정확한 체크가 가능한데. 근데 지금 이게 맞냐? 다 고구려 왕앞에서 지금 봐봐. 채널에 백 명 있죠? 여기 지금 간, 오가는 유동인구 따지면은 한 이십 명이 이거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출캐까지 다 따지면 그냥 다 여기 있다는 소리거든? 좋다, 사람 없다. 드디어 한적한 시골 생활을 할 수 있구나. 두 시부터 경험치 딱 체크해볼까? 두 시부터 딱 세 시까지.
아니 대체 왜? 어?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무런 이득이 없잖니 너네한테. 어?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내가 딱 한 시간만 사냥 제대로 하다 갈게. 괴롭히지 마. 안돼, 마비시키지 마. 아, 내가 저 사람이 내가 빨가벗고 돌아다니니까 뒤질 것 같아서 그냥 마비 걸어준 것 같아. 지금 딱 삼십 분 됐는데 이거 중간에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일억 삼천이야. 그러니까 이제 후반부에 나머지 후반부 삼십 분에 이슈를 하면서 해도 이억 육천이라는 소리야. 템포 좀 땡기면 삼억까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저 도사들이랑 이제 화장실 안 보내고 이렇게 게임해도 이억 먹기가 힘든데 효율이 너무 좋아. 이런 것까지 해준다고? 황제왕 캐를 이렇게 해보는데? 고맙다. 야, 그 입구 쪽에 서 있어야 최고 효율이긴 해. 갑자기 템포 엄청 올라가겠는데 이런? 말! 그렇지. 아, 아, 길. 아니 왕아, 어? 왜 모든 게 괜찮은데 너만 지금 그러니, 어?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딱 서서 딱 이 셀에 서가지고 여기서 요, 여기 보고 있어. 그러다 알 내리면은 바로 그냥 타고 위로 갈 수 있어. 완전 최적화를 해보자. 동선의 최적화. 막상 사냥은 삼 초도 안 돼. 간다. 그렇지. 바로 이거야. 그렇지. 저 쥐고기로 딱 표시를 해놨구나. 나는 바로 내려주고. 마음이 급해서 여기서 살려달라 그러고 있네. 기수대기. 기수 앞으로. 비켜. 빵빵. 빵. 레게머리. 야, 해골옥각 때문에 이억 육천이네. 사이클 다시 재보자. 세 시 삼 분부터 오억 구천 스타트. 아이고. 오케이, 사소해. 저 뭐야 저놈 저거. 우리 말 뺏어가려고 저거 저거 좋아 보였나 보지? 네가 안 도와주면 안 된다고. 대왕폐하. 아니 난 지금 황제 사냥 중이라 난 사실상 황제인데 왕이 이렇게 꼬장을 놔도 돼? 독충. 야 잠깐만. 뭔가 불안당들이 들이닥친 것 같은데?
안 돼! 안녕 못해. 아, 안녕 못해. 하지마! 도사 때문에 경손실 났네. 씨. 아니, 지금 한 시간 타임 어택 중이라고. 지금 타임 어택 중이라 어디 옮길 수가 없어. 삼십 분에 지금 일억 사천 했어. 삼십 분 일억 사천. 또 삼억이 좀 모자라네. 아니, 여기 길 다 막혔네. 아니, 왜 여기서 자는 거야, 얘네. 야, 야, 말 이거 탈 수 있냐? 뭐야, 나, 마, 마이! 말 뺏겼다. 돌려주겠지? 타고 내리겠지? 말이 있겠지, 여기? 아, 없어졌어, 말. 이 새끼야, 줘, 돌려줘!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이제 뺏기지 말래. 지가 뺏어놓고. 지금 타임 체크 중입니다. 한 시간? 그럽시다. 그거 하고 자야겠다. 이거 네 시 삼 분에 끝나요. 네 시 삼 분. 그거 끝나고 바로 할게요. 이거는 근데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네. 넋 놓고 있으면 이게 손이 꼬이면 그게 다 경손실이라서 삼억 넘길 것 같은데? 삼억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템포를 올려. 지금 우리 요원 하나가 계속 지금 주차를 해주고 있거든, 말을. 저것 때문에 조금 속도가 부스팅이 되고 있긴 해요. 이 분 남았고 두 번. 아! 빨리 가면 돼. 와, 딱 한 시간에 삼억 했다. 진짜 도우미 친구들 달고 왕 억까만 없었으면 진짜 삼억 삼천까지 했을 것 같은데, 삼억 오천까지 했을 것 같은데, 와, 딱 삼억 했네요. 아유, 그래, 고생했다 얘들아. 쉽지 않았다. 진짜 이게 사냥, 사냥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게 왕이 퀘스트를 안 줘버리면 그냥 답도 없네요, 그냥 이게. 그래도 한 시간에 삼억 사냥이 가능하다. 음. 이게 조금 더 내가 정신이 맑은 상태에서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각 사냥을 좀 비교해 보려고 챌린지를 해봤는데 일단은 만족스럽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거를 계산해보자. 아까 밀대 한번 또 해주신다는데 아주 기가 막힌 분들로 붙여주신다 하셨거든요. 자, 경험치는 구천만에서 시작하고요. 제가 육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현재 시각 네 시 십 분. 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힐 들어오는 거 봐. 아니, 얘네 힘으로 밀어 그냥.
원래 본섭도 이 흉가 사냥도 다 서바이벌이었어요. 잘하는 격수가 못하는 격수 밀어내는. 지금 바람은 너무 선비야. 어, 옛날에 비하면 너무 그냥 거의 공주님 사냥이라 가지고 진짜 화면에서 눈을 안 떼고 하느라고 말이 좀 없을 수 있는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최고의 효율을 내보겠습니다. 와, 앞에서 그냥 어그로를 다 끌어주네. 혼은 혼대로 다 걸고 어그로는 어그로대로 다 끌고. 그러니까 이게 무빙을 쭉 당기는 게 아니라 롤로 치면 이제 다음 캠프로 이동하면서 정글 돌듯이 그렇게 사냥을 하시잖아. 그러니까 정글러가 뭐 칼부 먹으면서 이제 레드로 이제 땡기면서 무빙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생명이랑 혼을 주면서 앞으로 계속 땡기잖아. 와, 구 분 일억이야? 저도 이분들 템포에 맞추려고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서 사냥 신기록을 한번 세워봅시다. 도사님이 리드를 먼저 해주시네. 어디로 갈지. 나는 그거를 얼타지 않고 패기만 하면 돼요. 흐름을 잘 알아야 돼. 몹이 이 다음 순간에 어디로 무빙을 칠지. 이래서 도사가 귀족 소리를 듣는겨. 도사 실력에 따라 많이 갈리거든. 진짜 빠르다. 나 지금 벌써 일억 칠천을 했는데? 스타트 경험치가 구천만입니다. 와, 혼 돌아가는 속도 봐. 근데 놀랍게도 예전에 이천 년대 아저씨들은 한 상위 십 퍼센트 다 이 정도 사냥을 했어요. 피지컬의 시대였지. 약간 사냥을 약간 무아지경으로 한다 해야 되나? 와, 이 사람들은 손에 모터를 달았나. 키보드 불나겠네. 야, 저 인간들이 호박 다 줍고 다닌다. 쟤 노났네, 쟤네. 우리 하나도 안 줍는데. 지금은 바람의 나라가 서버제잖아. 채널제? 그래가지고 한 채널당 이제 백 명씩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그냥 다 한 서버에 그냥 몰아 넣었어. 그래서 이런 흉가 같은 결국 이제 엔드 사냥터 보면은 이게 실력자들이 막 다, 다 달라붙어 여기. 그러니까 무조건 사냥 경쟁이야. 못하지? 바로 버려 도사가. 질 그러면서 수고요 그러고, 그리고 다시는 사냥 못 가요. 그러면 그 시절 바람을 거의 한 십 년 넘게 만에 하는 건데 얼마나 그때 그 서바이벌 많이 했으면 이 컨트롤이 손에 익잖아. 지금 자연스럽게 나오잖아. 막 내가 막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막 날라다닌다고 해서 막 두세 칸씩 축지법 썼어.
선물 이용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끝이야? 와, 딱, 딱 육억 했네. 하, 진짜 빠르긴 하다. 육억 천인데 사실 시간을 계산하면 네, 딱 육억이네요. 야, 미쳤다. 와, 내가 이렇게 손이 아, 아픈데 저 사람들은, 저분들은 얼마나 아플까, 손가락이. 그쵸? 지금 뭐 체력 좀 높은 도적이 할 수 있는 세 가지 사냥을 했어. 사람들이 효율을 다들 궁금해하니까 이제 이걸 딱 설명을 해주자면, 그러니까 기준은 체력 육만 오천 혹은 칠만으로 할게요. 체력이 육만에서 한 방이나. 근데 이게 좀 여유분 체력통이 있어야 짤피가 안 남아가지고 한 육만 오천에서 칠만 정도. 다 잘하는 도사님. 그리고 한 시간 기준 흉가 일 대일은 진짜 손도 바쁘고 바쁘고 눈도 바쁜데 효율이 안 나옴. 왜냐면 이게 내가 체력을 육 점 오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도사 생명의 기원이 한 틱에 오천이에요. 오천인데 이걸 다다다 연타했을 때 평균적으로 일 초에 세 번씩 넣어줄 수 있어요. 세 번씩. 그러니까 결국에는 풀피 유지해서 도적이 필살 건물을 쓰면 마이너스 이제 삼만 오천이잖아? 그러면은 도사가 한 명이 있으면은 이거를 못 따라가는 거예요. 체력을. 최대 효율이 안 나와요. 안 나오면 일 점 오에서 잘 나와도 일 점 팔? 그래서 보통 흉가 이 대 일을 하죠. 이 대 일. 이거 진짜 손이 바빠요. 엄청 바빠. 근데 이거는 초당 회복량이 삼만이라서 어느 정도는 유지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잘하면 이억, 보통 이억 이천 이 정도 효율이 나와요. 한 시간에. 물론 더 잘하시는 분들은 더 잘하겠죠. 그리고 삼 번 스커지 사냥이라고 하죠. 스커지 사냥. 이거를 정리해 드릴게요. 이거를 나는 이 악물고 이거 스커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혼도사가 쩔을 해줘야 하는 상황 속에서는 체력 한 사만 오천부터 돼요. 근데 이건 알바를 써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비추하고 요거는 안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냥 쥐어짜기, 쥐어짜내서 필 네다섯 방 쓰면 잡는 체력이 육만 사천에서 육만 오천 정도. 자, 나는 무조건 이거 스커지를 해야겠다 싶은 분들은 이 정도 체력은 갖춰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필 세 방, 이 정도면 이제 좀 안전하게 하거든요. 필 세 방으로 잡는 체력 분위가 칠만에서 한 칠만 오천 정도. 그러니까 요, 요 정도 되면 사실 안정적으로 할 수 있어요. 이게 한 이억 오천을 먹습니다. 시간당 한 이억 오천 정도를 먹어요. 근데 이억, 이건 좀 편차가 커요. 이억 오천에서 삼억 오천까지 먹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왕 마음임.
플러스 약간 황제, 왕성, 왕성 들어가면 이제 기수가 대기, 어, 기수가 대기해서 말 지원도 해주고, 흉가 들어가면 도사 대기. 이것까지 하면은 진짜 맥시멈 사억까지도 먹는 것 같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혼자 한다고 생각을 하면 삼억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망의 밀대. 이거는 이제 숙련공들, 숙련된 도사 두 분이 붙으면 한 시간에 육억을 먹습니다. 내가 조금 더 잘하면 이거 육억 오천에서 칠억도 가능할 수도 있어. 만약에 자객으로 올라간다? 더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 사냥 속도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밀대 도사분들 시급이 만 일 점 오에서 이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분을 두 분을 못 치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당 삼, 사만 원의 유료 서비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일 대일 사냥 일 점 오억, 일 대이 사냥 이억, 스커지 삼억, 밀대 육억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준은 채 칠만 언저리 도적. 아, 그걸 얘기 안 해줬네요. 스커지 사냥이 체력이 십만이면 흉가가 한 방이에요. 이러면 조금은 더 빨라질 여지가 있죠. 하지만 드라마틱하게 빨라지진 않을 거예요. 왜냐? 결국 호상을 치러야 하기 때문. 결국 체력이 높아서 한 방에 빡 보내더라도 이게 죽어야 돼, 거기서. 지금 보면 알겠지만 가장 문제점인 건 이거예요. 그러니까 밀대? 이거는 그래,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먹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이 스커지 왕쾌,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제가 한 팔만 언저리까지 키우면서 많이 데이터를 뽑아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왔다. 오케이, 내일 와서 또 개같이 또 사냥하겠습니다. 저희들 주무시고 내일 또 봅시다잉. 안녕.